함께 쓰는 일기 벌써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제, 제 희망사항은 아까 손든 사람이 한 여섯 명 정도 있었는데요. 여러분 일기장도 이렇게 중국어로 요렇게 요렇게 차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쁜 명언들도 좀 써보시고 그때그때 뭐 했는지 간단하게. 그래서 아까 한솔강님이 얘기했던 게 아직까지는 이, 이 일기장 안에 没什么라고 쓴 게 많대요. 특별한 게 없었다. 근데 그런 거라도 쓰면 没什么가 좀 많다 보면 아, 뭔가 什么거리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일상이 조금 다채로워지거든요. 그러니까 자기의 조금 다채로운 일 년을 위해서 아주 간단하게라도 좋으니까 꼭 일기를 쓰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중국어면 저랑 같이 하시고요. 자, 그럼 중국어 일기 이월 둘째 주 거 같이 시작해 볼게요. 고요. 육 일 거 되게 재밌어요. 육 일 거는 저희 일요일 날 오는 학생분 한 분이 책 좋아하는 학생분이 있는데요. 그 학생분이 저한테 책을 한 권, 이 책, 어, 이것도 읽어보세요 해가지고 주신 책이 있는데, 추천해 주신 책이 있는데 그 책을 봤더니 아, 여러분들도 좀 읽었으면 좋겠더라고요. 자, 요게 오늘 건데요. 今天就是二月六号嘛。今天的日记, 오늘의 일기예요. 迷上了一本书. 迷는요, 우리 치우미 할 때 미자인데요. 迷는 어딘가에 미치는 거예요. 근데 정말 미친 미자는 아니지만 뭔가 매혹되는 거. 迷,迷,迷. 맨 앞에 있는 迷 써볼게요. 迷上了. 그러면 迷해서 내 온갖 신경이 여기에 올라가 있는 거. 이게 迷上. 근데 그렇게 되었으니까 了까지 쓸게요. 迷上了. 근데 저는 그게 미친 게 한 一本书였던 거고요. 뭐 여러분들은 迷上了学汉语, 중국어 공부하는데 미칠 수도 있고 어떤 거에 완전 몰입 이런 거 있잖아. 나는 책 한 권에 완전 몰입 이런 느낌으로 我迷上了一本书。今天我就迷上了一本书. 푹 빠졌어. 뭐 제 방송에 빠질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 어떤 음식을 먹었는데 맨날 첫날 그거만 먹고 싶을 때도 迷上了라고 쓸 수 있어요. 자, 迷上了一本书. 근데 그 책 이름은요. 书名. 책 이름은 하, 한국 이름은 까먹었고요. 중국 이름은 书名叫 책 이름은 十个词汇里的中国라는 책이었는데요. 十个는 열 개, 词汇는 어휘예요. 글, 어, 단어. 열 개의 단어 속에 중국. 열 개의 단어 속에 중국. 그러면 书名叫 책명은 뭐뭐라고 부른다. 책 이름도 이름이니까 동사 叫를 쓰는 게 좋겠어요. 书名叫,书名是도 가능합니다. 书名叫十个词汇里的中国.书, 어, 迷上了你. 가능하지만 무서워요.
十个词汇里的中国,十个词汇里的中国. 이, 이게 뭐냐면, 어, 중국의 근현대사. 근데 근현대사가 하기가 더 최근이에요. 문화대혁명과 천안문 사태를 좀 담담하게 풀어낸 작품인데요. 그냥 에세이예요. 그러니까 픽션이 아니라 그 에세이. 그래서 그냥 손 가는 대로 작가가 쓴 건데요. 이 작가가 굉장히 유명한 작가예요. 작가가 위화라고 해서 여기 어, 바로 나올 정도로 유명하네. 일 번에 딱 나올 정도로 작가가 위화라는 작가인데요. 아마 여러분들도 아시는 작가일 거예요. 왜냐하면 이 작가가 어, 중국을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인생이라는 영화 보신 분이 있을 거예요. 인생을 중국어로는 人生이라고 하는데 중국 영화로는 活着라고 했거든요. 活着, 살아가기, 活着. 인생도 있었고, 그리고 그 있잖아, 허삼관, 허삼관 매혈기. 어, 고마워요, 시건이님. 허삼관 매혈기. 이 책도 이분이 쓴 소설이에요. 허삼관 매혈기. 이거 쓰신 분인데, 어, 한국 소설, 한국 제목으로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사람의 목소리는 빛보다, 사람의 목소리가 빛보다 빠르다. 사람의 목소리가 빛보다 빠르다. 라는 제목으로 한국어로 번안이 됐고요. 번안을 대학 교수님이 해가지고 조금 지루해질 법하면 또 신선해. 몰랐던. 아, 허삼관 매혈기 엄청 울었었어요. 그냥 이 책 좀 담담하게, 담담하게 읽을 수 있는 책이에요. 그래서 다 같이 한번 읽, 읽어보고, 아, 이랬었구나, 이렇게 얘기도 나눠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허삼관 매혈기를 지금 검색하면 그 하정우 씨 나오는 저게 뜨더라고요. 그쵸? 소설이 훨씬 재밌어요. 한번, 아, 재밌다기보다는, 아, 재밌, 재밌다고 표현하는 게 좀 미안한? 음, 네, 영화도 나왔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 책에 지금은 좀 빠져 있는데 학원에 놓고 왔어요. <laughs> 迷上了一本书，书名叫《十个词汇里的中国》，中个中文名字叫《十个词汇里的中国》고요. 韩文名字叫 사람의 목소리는 빛보다 멀리 간다. 어, 사람의 목소리는 빛보다 멀리 간다. 라고 쓰면 되고요. 근데 이 책을 제가 이제 여러분한테 추천해드리는 건 여기 한번 네 글자 따라 써볼게요. 值得一读,值得一读,值得,值得는요, 가치가 있다예요. 值得一读 그러면 한번 읽을 만한 가치가 있다. 한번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라는 표현이고요. 值得一读 그러면 페이 방송은 한 번은 볼 만한 가치가 있어요. 그럼 끝에 있는 글자만 싹 바꿔놓으시면 굉장히 유용한 표현으로 바꿀 수 있어요. 한번 읽어볼 만합니다. 그쵸? 꼭 읽어보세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네요. 자, 值得一看,值得一看. 그 영화 한 번쯤은 봐야 돼. 근데 커피를 마셔봤는데 이 커피가 진짜 맛있는 거예요. 그러면 한 번은 먹을만 해 라고 얘기하시려면 알고 있는 동사 아무거나 다 집어넣어 보세요. 值得, 음, 值得,值得一喝, 그쵸? 值得一喝,值得一喝,好,值得一喝. 또 어떤 거 있을까? 음, 뭘 먹어봤는데 한 번은 먹을만해 할 때도 值得一吃,值得一吃 라고 쓸 수 있어요. 뭐뭐 해볼 만한 가치가 있어. 值得一,值得一看, 配得直播 같은 느낌으로 쓰실 수 있고요. 자, 이월二月五号和二月六号的日记就到这里，然后我们继续看二月七号的이월 칠일 것까지 쭉 넘어가 볼게요. 주간 일기는 한꺼번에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이월 칠일 일기 이거 진짜 한번 꼭 읽어보세요. 그래야 얘기거리가 또 있잖아요. 자, 칠일 거고요. 칠일은 이제 화요일이에요. 星期二。所以呢，我要准备 준비해야 되는 게 소통 중국어를 준비해야 돼요. 소통 중 여러분 아시죠? 어, 한번 울만하다 이상한 것 같은데요. 자, 好好准备，好好准备沟通汉语。好好 나는 화요일이니까 원래 이제 어, 수요일 날 방송을 해야 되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화요일 날 수요일 컨텐츠를 준비를 미리 해요. 그래서 好好 잘, 잘 准备 준비를 해야겠다. 沟通汉语는요, 꼴통 한어 아니고요. 소통하는 중국어, 대화하는 중국어. 그래서 여러분들은 好好准备 뒤에다가 여러분들이 필요한 일들을 쓰세요. 好好准备沟通汉语. 난 잘 준비해야지. 소통 중국어를. 그리고 저의 네 번째, 저와 양, 선, 양 선생님이 준비한 네 번째 버전은 지금까지가 과일 가게, 미용실, 카페 이렇게 세 개 했었고요. 네 번째는요, 택시예요. 出租车. 택시 노란색 색칠이요. <laughs> 음, 좋았어. 택시를 노란색으로 색칠을 해볼게요. 맨날 이런 거 하다 시간 다 가고 중요한 걸 못해. 짜란! 택시 색칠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어, 이번에는 택시 버전으로 준비했어요. 막 이런 거. 메타기를 켜고 가겠습니다. 뭐 요, 여기 앞에 세워드릴까요? 내비게이션이 시키는 대로 갈게요. <laughs> 뭐 이런 거. 택시 기사님들이 할 수 있는 표현들 모아가지고 준비했어요. 어, 간, 안전하고 빠르게 모셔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표현들 준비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수요일날 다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수, 이 컨텐츠를 준비하면서 느꼈던 게 제가 이제 이거를 周三项目라고 이름을 붙였거든요. 저한테 있어서 이 컨텐츠는 周三项目예요. 이게 뭐냐면 周三이 뭐예요? 周三 똑같은 말 뭐예요? 周三就是星期三이에요. 星期三 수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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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요일. 그리고 项目는 프로젝트예요. 项目 프로젝트.
做三项目 글자가 왜 안 써질까? 项目 음, 됐다. 项目 이게 프로젝트인데요. 저는 이제 이거를 수요 프로젝트라고 불러요. 근데 잘 안 돼요. 수요일날 생방송 시청자도 제일 저조하고, 음, 그리고 최근에는 이걸, 이걸 쓸데없이 왜 만들어요 하는 질문도 너무나 많고, 저는 사실 삼 년 동안 하고 싶었던 건데 <laughs> 저는 사실 이게 그냥 며칠 전에 시작해서 하게 된 게 아니라 이거 하려고 더 되게 돈도 열심히 모았거든요. 이거 하고 싶어서. 왜냐하면 디자이너 선생님 월급도 드려야 되고 이거 너무 하고 싶어서 지난 삼 년 되게 열심히 살았는데 삼 주 정도 진행을 했는데 다 이렇게 동네에 필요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사실은 되게 되게 그게 되게 슬펐어요. 내가 삼 년 동안 뭘 하느라 이걸 한다고 생 난리를 쳤지 싶어가지고 어, 나는 나름 따시앙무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좋은데 취지에 맞지 않는 거죠. 이게 그냥 사람들이 뭐 좋은 컨텐츠예요. 근데 도움이 되지 않는 거지. 그냥 좋은 컨텐츠고 도움이 되지 않아서 그래서 되게 우울했는데 어쨌든 거기 그래서 썼어요. 그냥 일기에다가 저의 심경을. 도움이 일단 안 되면 어떻게 좀 개선을 하더라도 포기하지 말아야겠다라고 생각해서요. 不管怎么样,不管은 뭐뭐를 막론하고 뭐뭐를 불관하고 어쨌든지 간에 뭐뭐든지 간에 그러면 怎么样이 어떻다 하니까 어떻든지 간에 라는 뜻이에요. 不管怎么样,不管怎么样 어떻든지 간에 还是 여전히 要 할 거야. 坚持 계속할 거야. 견지할 거야. 그렇게 해 내려갈 거야. 그렇게 해 나아갈 거야. 라고 쓸 때 下去를 씁니다. 그래서 不管怎么样还是要坚持下去。不管怎么样 어떻든지 간에 계속해 볼 거야. 어떤 일을 육 개월 동안 쉬지 않고 그냥 꾹 참고 계속하면 조금 조금 변화가 일어난대요. 그리고 어떤 일을 일 년 동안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하면 인생이 바뀐대요. 그래서 저는 방송을 처음에 방송할 때 진짜 이상한 사람들 많고 어, 짱 깨세요? 하는 질문이 팔십 퍼센트일 때 <laughs> 참고 일 년 했더니 진짜 인생이 변했거든요. 그래서 그 경험은 실제로 했었기 때문에 언젠가는 조금 진짜 꼬통꼬통 하는 느낌이 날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일단은 做三项目不管怎么样还是要坚持下去 해 나갈 거고, 밑에 있는 말은 제가 쓴 말은 아니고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문장을 가지고 온 건데요. 중국에 있는 명언이에요. 그래서 请 적어볼게요. 请看我漂亮的坚持. 그러면 请은 please잖아요. 请 please 봐주세요. 看 나의 看 보세요. 请看我 내 漂亮的 예쁜 坚持 꾸준함을, 내 아름다운 꾸준함을 봐주세요. 뭐 외모에만 漂亮을 쓰는 게 아니고요. 어떤 사람의 이런, 어, 정신력도 예쁘다고 포장할 수 있어요. 请看我漂亮的坚持. 그러면 저의 이걸 한국어로 어떻게 번역해야 제일 큰 감동을 줄 수 있을까요? 아, 아름다운 도전 좋네요. 저의, 어, 포기 없는 도전, 포기 없는 도전을 지켜봐 주세요. 같은 거 쓸 때 请看我漂亮的坚持 봐주세요. 해내, 해 보이겠음. 막 이런 느낌으로 어떻게 해석하는 게 제일 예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만의 해석을 한번 적어보세요. 请看我漂亮的坚持 쓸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听说,听说 이걸 막 이렇게 드려요. 사람들한테 이렇게 사-, 상가에 막 드리면 뭐 어차피 장사도 안 되는데 뭐 중국인이든 한국인이 손님도 없어서 그런 거 필요 없어요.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많아가지고 구 일 거에도 똑같이 적어봤어요. 이월 구일에도 听说 듣자 하니 最近 요즘 最近 요즘 不太景气 그러면 우리는 그냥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불경기. 근데 여기는 불경기 사이에 클 대자 하나 써가지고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닥 경기가, 아, 경기가 먼저 나와야 되나? 경기가 별로래요. 래요는 여기 어디 있어요? 이 문장에 요즘, 요즘 들어있고 뭐뭐래요 할 때 래요는 지금 이 문장에 어디 있는 걸 보고 제가 래요라고 썼을까요? 听说最近不太景气. 그쵸? 最近, 음, 그냥 듣자 하니라는 표현은 우리는 잘 쓰지 않죠. 그래서 听说라는 거를 그냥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그렇게 들었어요 라는 표현을 이렇게 의역하셔가지고 听说最近不太景气 그러면 아, 듣자 하니 요새 경기가 그냥 그렇대요. 그래서 꼭 얘기해주고 싶어. 소상공인 어떻게 표현하나 고민하다가 어쨌든 가게가 작든 크든 뭔가 경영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렇게 표현했어요. 여러 가지 표현법이 있는데 经营, 经营 경영하다, 经营小店 이게 小店对不起小店 이게 소상공인을 표현할 수 있는 거지 않을까? 어, 经营 경영하는 小店 작은 점포를 경영하는 经营小店的老板 근데 사람들이니까 老板们都加油啊 모두 힘내세요. 모두 힘내세요. 어쨌든 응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听说最近不太景气。经营小店的老板们加油. 다 힘내시고 그리고 저는 희망합니다. 我希望 저는 진짜 정말 정말 간절히 희망합니다. 希望马上恢复景气.
경기가 회복되기를 희망합니다. 马上恢复景气。听说最近不太景气，经营小店的老板们加油啊！我希望马上恢复景气。 아, 景气 경기 하나만 있어도 좋지 않을까? 근데 너무 신기한 게 항상 不太景气 아니면 不景气였어. 경기가 좋았던 적은 태어나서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표현들은 많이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不太景气. 근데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중국에 가요. 그럼 저는 매번 이제 중국에 가면 택시 같은 걸 타잖아요. 그러면 꼭 이제 말을 걸어요. 기사님들한테. 그러면 最近生意怎么样? 물어봐요. 그러면 중국도 몇 년 동안 不景气啊,不太景气,不景气,不太景气 꼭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그러니까 우리만의 문제가 아니라 체감하는 거는 다 똑같나 봐요. 不景气,不太景气 라고 쓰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팔 일, 구 일, 二月八号, 九号 다 이렇게 어, 老板들을 걱정하다가 막 이렇게 검색하고 있다가 내 지금 그럴 때가 아니더라고. 내가 지금 책 읽고 뭐 하고 있, 있다가 그럴 때가 아니다. 그래서 이월 십일에는 방금 생각난 거. 그쵸. 서민들은 항상 <laughs> 경기가 좋지 않다고 느끼는 것 같아. 뭔가 풍족하지 않으니까. 그리고 이제 이월 십일에 직원 제가 반, 그냥 이 방송 켜기 직전에 든 생각인데요. 이걸 지금 남 걱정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그럴 때가 아니다. 내 工作가 나의 일이 堆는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거예요. 堆, 堆가 이렇게 뭔가를 모래성을 쌓다 할 때 그 쌓는다는 거거든요. 堆는 쌓다. 그래서 堆成 쌓여 있어요. 工作, 工, 아, 工作,工作堆成,堆成了山. 이만큼 쌓여 있어요. 工作堆成了,堆成了山. 그러면 일이 우리 어떻게 옮기지? 일이 산더미야 같은 느낌? 堆는 뭔가를 쌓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쌓는 거. 工作,工作堆成了,对,堆成了山. 工作가 쌓여서 成了 되었어. 뭐가 되었어요? 山, 산이 되었어요. 그래서 일이 산더미야. 工作堆成了山. 그냥 여기 근데 아직 중국어 배운 지 얼마 안 됐으면 이렇게까지 쓸 필요 없고요. 그냥 어떻게 하면 돼요? 工作我有 어, 그냥 이렇게 해도 돼. 내가 아직 중국어 배운 지 얼마 안 됐다. 그러면 我很忙. 나 바쁘고 어, 很, 工,我有很多工作 이렇게 그냥 바꿔 써도 돼. 이렇게 굳이 어렵게 따라 쓸 필요 없어요. 我有很多工作.工作很多 가 가능해요. 그냥 이렇게 할 태산이야는 工作堆成了山 이렇게 쓰면 되고요. 그리고 云 하는 거는 헐. 그래서 여기 봐봐. 云이라고 이렇게 딱 치면 云 이렇게 치면 여기 밑에 아, <laughs> 나는 그냥 云이라고 쳤잖아. 나는 그냥 와이 유 엔 쳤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 여러분들도 보이죠? 에 하면서 이거 이모티콘 여기 나오는 거 이런 느낌이에요. 그냥 에네네네네 하는 그 느낌이 云 어지러운 느낌을 헐, 헐. 우리로 치면은 헐랭, 헐, 뭐 이런 느낌? 윈으로 쓸 수 있어요. 윈, 윈, <laughs> 어, 꽐라는 아니고요. 어, 뭔가, 어, 우리가 그냥 헐 하는 거 똑같이 쓰시 생각하시면 돼요. 헐, 원래는 이게 어지럽다라는 뜻이거든요. 멀미 난다? 근데 이제 이렇게 여기다가 쓰면, 어, 어지러워 같은 느낌이 되겠죠. 그러니까 일 너무 많아서 헐, 어지러울 지경이야 같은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근데 막 일이 이렇게 많은데 일이 막 싫지는 않은 거예요. 아, 몰라. 그냥, 어, 만약에 누굴 만날래, 일할래? 그러면 그냥 일할래. 이거 먹을래, 일할래? 그럼 그냥 일할래. 뭐 어디 갈래, 일할래? 그럼 그냥 일할래. <laughs> 그냥, 그냥 이게 제일 익숙해져가지고 한 사 년 동안 하다 보니까 이게 제일 익숙해져서 그냥 나는 이렇게 된 것 같다. 그래서 오늘의 마지막 꿀 표현 드릴게요. 成了工作狂. 페이, 페이는 成了工作狂, 工作狂은 광 어제 배웠죠? 광은 광년이 할 때 광자예요. 미칠 광, 에이 하는 미칠 광, 광년이 할 때 광자, 工作狂. 그러면 페이는 공, 일에 미쳤어. 그게 뭐냐면 페이는 워커홀릭에 빠졌어. 페이는 일벌레가 되었어 정도가 되겠죠? 일벌레가 되었어. 成了工作狂.成了工作狂. 일 중독이 되었어. 그런 느낌이에요. 일에 미친 거니까. 페이는 일에, 근데 진짜 제가 막, 막 미쳐가지고 막 그런 건 아니고 뭔가에 푹 빠졌어 같은 표현으로, 꿀 표현으로 쓸 수 있겠죠? 成了工作狂. 근데 진짜 이럴 때는 真的真的快要真的快要发疯了. 자, 여기 질문입니다. 快要发疯了는 진짜 미쳤을까요? 미치기 직전일까요? 일 번 페이는 미쳤다. 이 번 페이는 곧 미치려 한다. 정답은 몇 번일까요? 快要什么什么了. 근데 了가 있어. 그러면 완료인가? 真的快要发疯了. 그러면 진짜 미치기 직전이야. 그런 뜻이에요. 진짜 미친 건 아니에요. 要发疯了니까. 야, 이 페이는 곧 미치려고 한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어떤 분이 페이님은 일할 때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보니까 진짜 일을 할 때는 행복해요. 근데 계속 평가를 받잖아요. 모든 일에 대해서. 그게 되게 불행한 것 같아요. 이 직업은. 그러니까 하는 일, 어쨌든 저는 중국어로 일을 하고, 어, 我一整天用上汉语。我 여기는 일기에 없지만 我整天 하루 왼종일 用上汉语. 내 用上汉语，用上汉语. 음, 我一整天用上汉语工作. 항상 중국어를 써서 일을 하고, 可是我很喜欢学汉语，我很喜欢分享汉语. 근데 중국어를 공부하는 것도 좋아하고, 喜欢分享汉语, 중국어를 나누는 것도 좋아해요. 그래서 일을 할 때, 아까 특히 제가 막 지금 요새 소상공 컨텐츠 만들 때는 오늘 택시 할, 뭐, 야, 택시 할증은 그럼 뭐라 그럴까? 그러면 거기 메뉴판에 톨비 쓸까? 톨비를 뺄까? 톨비 말고 뭐, 시간 할증으로 쓸까? 열두 시 할증으로 쓸까? 뭐 이런 거 얘기할 때는 진짜 행복하고 둘이 엄청 많이 웃어, 선생님이랑. 엄청 웃, 재미있게 해요. 근데 왜 이 모든 것들을 다 평가받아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왜 내가 하는 이 모든 것들을 다 평가받고, 어, 막 열 개를 했어. 근데 만약에 아홉 개가 잘 됐고, 한 개가 잘 안 됐어. 그러면 모두가 이 한 개에 대해서 얘기해. 그러니까 그런 게 참 불행하다. 이 직업은 그게 참 불행하다 생각을 해요. 그냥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살만하다지 행복한 건 아닌데 일을 할 때 그 자체는 좋았던 것 같아요. 그것도 되게 잔인하죠. 사람들은 참 다른 사람을 평가할 때는 되게 세심하고 되게 인색하고 그런 것 같아요. 자기 자신한테는 되게 관대하면서. 我一整天用上汉语工作，所以嗯，我的工作还可以，所以呢，我对我的工作比较满意，我很满意。可是有时候我觉得自己很可怜，근데 좀 그래요. 근데 일하면 굳은, 맞아요. 일하는 동안은 그런 얄궂은 일들이 생각이 잘 안 나니까 做工作的时候就感到幸福. 내가 오늘 써놓은 뭔가랑 좀 비슷한 마음이네. 是吗？我想知道你写了什么. 뭐 쓰셨, 뭐 쓰셨는지 궁금하다. 어디서 그렇게 평가하는지 참 무섭네요. 음, 뭐 모든 데에서 다 저를 평가하더라고요. 방송도 그렇잖아요. 이게 생방송이니까 진짜 이게 무서운 것 같고. 어, 그래도 생방송을 사 년을 했더니 녹화 방송은 하나도 안 떨리긴 했었어요. 예쁘게 나오지 않았지만 긴장되거나 막 무섭거나 그렇진 않았어요. 근데 그런 평가들이 페이님을 강하게, 아니야, 나를 곱게 성장하게 해요. 강하게 성장하게 하지 않고요. 나를 모나고 곱게 하는 것 같아요. 되게 주눅 들고 그래요. 강하게 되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사, 그 우리 엄마도 그러거든요. 막 우리 엄마가 그냥 맨날 하는데 그냥 무시해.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매일매일 같은 데를 맞아요. 그래도 안 아픈 건 아니잖아. 그냥 이제 어떤 아픔일지 잘 어떤 아픔일지 생각이 되는 거지. 맨날 똑같은 데에 맞는다고 어느 날은 안 아픈 건 아닐 것 같아요. 그래서 막 그렇게 악의적으로 하는 거에 괜찮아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영원히 괜찮아질 수 없고. 근데 그게 그냥 비제이라는 직업의 숙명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은 왜 이렇게 살아야 할까 <laughs> 생각이 들 때도 있죠. 음, 아, 아, 근데 잘 나오진 않았어. 난 정말 인정할 수가 없어. 음, 그러니까 좀 곱게 성장하는 것 같아요. 착 예쁘고 곧게 성장하는 게 아니라, 음, 그냥, 그냥 괜찮지는 않아요.
여기에서 와, 또 이렇게 숙연한 거 아니고 이제 익숙해서 괜-, 익숙한 건 익숙한 거죠. 그래도 어쨌든. 자, 그러면 우리는 잠깐 또 쉬었다가요. 여기 있는 것들 중에 오늘은 工作를 키워드로 좀 여러분들이 알고 싶어 할 것 같은 문장 몇 개를 준비했어요. 지금 우리는 주간 일기를 봤고요. 일간 일기에서 여러분들이 일과 관련해서 예를 들면, 어, 행복한 工作狂, 행복한 일벌레의 이야기를 좀 준비했는데, 나는 내 일에 만족한다, 아니다. 뭐 나는 일주일에 며칠 동안 일한다. 나는 거의 야근한다. 며칠만 쉬었으면 좋겠다. 그치만 일이 많아서 꼼짝도 못하고 있다. 하지만 일에 익숙해지고 있긴 하다. 그리고 잊지 말자. 자신감만 있으면 용기는 그저 따라온다. 뭐 이런 일과 관련된 표현들 좀 보도록 하고요.